안녕하세요. 십이월 십사일 수요일 마감 시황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예, 간밤 미국 시장은 엄청난 상승과 하락을 보여주며 투자자들을 설레게 해주었는데요. 바로 언제부턴가 봐야만 하는 필수 지표가 된 씨피아이 때문인데요. 미국 노동부는 십삼 일 십일월 씨피아이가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칠 점 일 퍼센트 올랐다고 발표했는데요. 이는 월스트리트저널 전문가 예상치였던 칠 점 삼 퍼센트, 칠 점 삼보다 낮은 수준이죠. 십일월 물가 상승률은 전월에 칠 점 칠, 그, 거기에서도 상당히 큰 폭 낮아졌습니다. 변동성이 큰 음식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씨피아이도 시장 예상보다 낮았죠. 십일월 근원 씨피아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육 점 영 퍼센트 상승했고 이는 월가 예상치인 육 점 일 상승보다 낮은 수준입니다. 지난 시월 기록했던 육 점 삼 퍼센트 상승도 하회 수치고, 이렇게 물가 상승률이 예상보다 크게 둔화한 이유는 에너지 비용이 큰 폭 하락했기 때문입니다. 휘발유 가격이 전달보다 이 퍼센트 하락했고 연료 가격은 전달 대비 일 점 칠 퍼센트 오르면서 조정이 들어갔고요. 중고차 가격도 낙폭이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좋은 현상으로 보입니다. 다만 물가의 삼분의 일가량을 차지하는 주거비는 여전히 높습니다. 이런 이유들로 개장 전부터 환율과 십 년물 국채금리는 십오 비피 이상 밀리기 시작했고요. 자연스레 이번 에프오엠씨에서 연준의 십이월 오십 비피 금리 인상 기대는 거의 확실해지는 분위기입니다. 더불어 파월이 지난 삼십 일에 브루킹스 연구소에서 말했듯이 불필요한 경기 침체를 원하지 않는다 말했죠. 또한 이런 분위기는 내년 이, 삼월에 있을 에프오엠씨에서 이십오 비피만 움직일 것으로 보이니 시장에서는 안도감을 찾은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선물시장에서 다우지수는 무려 천 포인트, 나스닥은 오백 포인트 상승을 출발했습니다. 하지만 개장과 동시에 장 마감 때까지 하루 종일 밀려서 결국 종가는 말도 안 되는 다우 백 포인트, 나스닥 백 포인트 근처로 끝냈습니다. 아마 저녁에 미국 시장 보고 주무신 분은 아침에 돼서 깜짝 놀라셨을 텐데, 사실 웬만한 트레이더라면 오늘 윗꼬리 달고 저항을 맞아서 밀리는 것도 어느 정도 이해는 갑니다. 이런저런 쓸데없는 뉴스에 이런 이유를 갖다 붙이면서 설명할 필요도 없이 기술적으로만 본다면, 자, 여기 이 나스닥 선물인데요. 어제 아침부터 큰 폭의 상승이 나오면서 저번 씨피아이 때와 얼추 비슷한 정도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왼쪽을 보시면 여기 몇 개 정도의 저항을 맞거나 매물이 많은 구간이 있습니다. 당연히 여기선 저항을 맞을 수도 있고, 특히 어제 갑자기 지표가 나오고 크게 상승한 게 좋은 모습의 상승이 아니었습니다. 네, 법정용어로 매물 소화가 하나도 되지 않은 상태에서 뉴스만 보고 호가 공백 생긴 상태로 급격하게 올리다 보니까 뻥 시세가 나왔습니다.
뻥 시세가 나와서 밀릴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져와 버렸다. 그렇다 보니 하루 종일 누가 사주는 사람도 없이 밀리는 모습만 연출됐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건 어느 정도 경력이 되시는 분도 이해하기가 좀 힘드시니 계속 들으시다 보면 아실 거고요. 제가 누누이 얘기한 테슬라 어제 아주 조금 오르다가 결국 혼자만 더 크게 마이너스 사 퍼센트 마감했습니다. 사람이 아니죠. 그 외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엔비디아, 메타 무난한 장 마감을 했습니다. 특이 종목으로는 모더나가 회사의 맞춤형 메신저 리보핵산 엠알엔에이 백신이 피부암 환자를 대상으로 한 임상시험에서 긍정적인 효과를 봤다는 소식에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는데 빠진 거에 비하면 이런 게 dead cat bounce입니다. 새로운 시세를 주며 다시금 상승하기엔 역부족인 뉴스이고요. 자, 이제 국내 시장으로 돌아와서 미국의 분위기를 바통터치해서 오늘 시장은 거의 모든 종목이 고루 상승한 하루였다고 볼 수 있는데요. 우선 수급상황을 보시면 기관 외국인이 양매수를 펼쳐주고 있고요. 외국인이 코스닥을 좀 크게 사주고 있는데 특정 섹터를 사는 것보다는 전체적인 바스켓 매수 차원에서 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개인이 파는 거야 너무 좋고 당연한 이치고요. 지금 특이 종목들을 언급해 보자면 어, 제약바이오 이슈 있는 감기죠. 별것도 아닌 건데 오늘까지 오르고 있습니다. 이거 쫓아가면 큰일 나고 진짜 우량주를 저런 잡주에 물리고 나서 못 사는 사태가 발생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위메이드가 하나 있는데요. 어제 삼 일 서울중앙지법 민사합의 오십 부에 즉시 항고장을 냈, 제출했습니다. 여기서 즉시 항고란 신속한 재판 확정을 위해 불복 신청 기간을 재판이 고지된 날로부터 일주일 이내로 제한하는 항고를 의미하는데, 이 뉴스와 더불어서 오늘 위메이드가 장중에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해주고 있는데요. 오늘 나온 뉴스가 위메이드에 따르면 전날 위메이드 산하 위믹스 재단은 재단 보유 위믹스 물량 칠천백삼십만 개, 삼십만 개죠. 소각했다고 밝혔는데, 소각 방법은 복구와 출금이 불가능한 데드 월렛에 전송하는 형태로 했고요. 이를 통해서 위믹스는 최초 발행량인 십억 개보다 낮아졌으며 위메이드는 이를 지속적으로 유지한다는 방침이라는데, 지속적으로 한다는데 큰 의미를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오늘 위메이드가 장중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연출했습니다. 그리고 엔씨소프트 어제 마감 시장 때 말씀드렸듯이 말 같지도 않은 뉴스로 빠진 거다, 다시 올릴 거다 얘기해 드렸는데 오늘 오 퍼센트나 올라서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건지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정말 어리둥절하게 점점 시장의 컨트롤들이 미쳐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에프오엠씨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방송에서 누차 말했듯이 어제도요, 큰 이변은 없을 듯 합니다. 모두가 하방을 외치거나 나라가 망할 것 같이 얘기들을 하는데 아이엠에프보다 더한 시련이 온다고. 그게 와도 뒤에 오면 아직은 투자할 시간이 많지, 있지 않습니까? 온다 해도 투자할 수도 있고요. 오늘은 생방송이 있으니 거기서 더 말씀드리도록 하고, 우량주라는 대기업 이름보다는 어느 정도 소프트파워가 있는 중대형 우량주를 사서 꾸준히 마음고생 안 하고 시세를 줄 수 있는 쪽에 항상 따라다니셔야 올바른 투자가로서의 성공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